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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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포장재들은 모두 스티로폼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곰팡이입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건 얘네, 얘네, 얘네도 곰팡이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죠. 지구를 구하는 곰팡이에 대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스티로폼은 우리 생활에 유용하게 쓰이곤 하지만 꽤나 골치 아픈 쓰레기이기도 하죠. 특히 포장재로 사용되는 스티로폼은 부피는 큰 반면 재활용되는 경우가 너무 낮아 한번 사용하고 나면 바로 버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여느 플라스틱처럼 썩지도 않죠. 하지만 가볍고 튼튼하면서 가격까지 저렴한 스티로폼을 마땅히 대체할 제품이 없다는 게 슬픈 현실입니다. 그런데 친환경의 물결이 거세지는 요즘 스티로폼을 포장재의 왕좌에서 밀어낼 대체품으로 각광받는 녀석이 있죠. 바로 에코베이티브 디자인에서 개발한 곰팡이 포장재입니다. 이들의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간단했습니다. 버섯의 균사가 스스로 밀도가 높은 섬유 조직을 만든다는 사실을 착안했는데요. 먼저 포장 틀 속에 이렇게 영지 버섯의 균사체와 함께 영양분이 될 톱밥이나 흙 등을 넣습니다. 그리고 5일에서 7일 동안 숙성시키면 균사체가 흙의 빈 공간을 마치 접착제처럼 채워가며 고분자 물질을 형성하죠. 그리고 마침내 이렇게 포장재가 완성됩니다. 엄청 간단하죠? 그런데 이 포장재에서 버섯이 자라나면 어떡하나 싶을 텐데요. 이렇게 형성된 포장재 속 균사는 이미 말라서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사태는 벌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에코베이티브의 창립자인 에벤베이어는 이렇게 균류 직조법으로 만든 포장재는 스티로폼처럼 가볍고 내구성도 튼튼하며 무엇보다 금세 썩기 때문에 다 사용하고 난 뒤에도 퇴비로 활용할 수 있다고 밝혔죠.
O
사실 에벤베이어는 균사체를 이용한 친환경 포장재 연구를 무려 14년 전에 시작했습니다. 그간의 노력이 이제서야 빛을 보기 시작한 거죠. 현재 에코베이티브에서는 매년 400톤 이상의 포장재와 가구를 길러내고 있는데 컴퓨터 회사인 델에서도 매년 이 포장재를 50만 개씩 사용하고 있으며 미국 해양대기청은 쓰나미 감지 장치를 띄우는 데 필요한 부표를 균사 소재 부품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또 이케아 같은 가구 회사나 여러 주류 회사 등에서도 이 곰팡이 포장재를 눈여겨보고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곰팡이의 변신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O.
스티로폼을 넘어 이제는 가죽과 고기의 아성에도 도전하고 있죠. 버섯 균사체를 평평한 시트 위에 쫙 펼쳐놓고 성장 조건을 잘 제어하면 균사체가 허공을 향해 위로 자라면서 일주일 후에는 이렇게 마시멜로처럼 변하는데요. 이 스펀지층을 압축하고 염색하면 놀랍게도 가죽과 비슷한 촉감의 소재가 만들어집니다. 일주일 만에 9.3제곱미터 면적의 가죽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생산 속도도 빠르죠. 실제로 패션 디자이너인 스텔라 맥카트니는 에코베이티브에서 개발한 곰팡이 가죽으로 옷을 디자인하고 있으며 현재 이 곰팡이 가죽은 가방과 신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제품을 만드는 데 사용되고 있죠. 또 아틀라스트 푸드란 회사에서는 균사체로 만든 스펀지층을 고기 자르듯 썰고 꾹 누른 후 양념을 친 다음 불에 구워내 베이컨과 비슷한 식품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버섯 베이컨의 맛은 저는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지방 함량이 기존 돼지고기 베이컨의 5분의 1이라고 하니 아마 다이어트용으로는 제격일 듯 하네요. 또 최근에는 곰팡이를 건축에도 활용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는데요. 지난 2018년 호주 RMIT 대학교의 Tien T Huynh 연구원은 흰개미의 번식을 억제하는 트라메테스란 곰팡이에 유리 가루와 쌀겨 등을 섞어 흰개미가 꼬이지 않는 곰팡이 벽돌을 개발했죠. 이 벽돌은 나무만큼 가볍고 단열 기능 또한 뛰어나 목조 주택이 많아 흰개미로 골머리를 썩는 호주에서 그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작년 나사에서는 화성이나 달에 세울 기지를 곰팡이로 만드는 연구를 계획하고 있다면서 Myco Architecture 프로젝트를 발표한 바 있죠. 나사는 곰팡이로 만든 벽돌은 콘크리트보다 잘 휘어지고 나무보다 압축 강도가 강하다는 장점을 비롯해 일정량의 물과 영양분을 공급하면 부서진 부위를 스스로 수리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머쉬룸의 룸이 진짜 룸이 되는 시대, 여러분은 상상이나 하셨나요? 곰팡이가 기술이 되는 시대를 말이죠. 이번 영상은 균류생물학자 멀린 셸드레이크가 쓴 작은 것들이 만든 거대한 세계란 책을 바탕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책은 정말 곰팡이의 모든 것을 다루고 있는데요. 잘 알려진 좀비 곰팡이를 비롯해 오직 담배꽁초만을 먹이로 키운 느타리 버섯 이야기, 또 식충식물처럼 선충을 유혹해 잡아먹는 육식 곰팡이, 게다가 곰팡이가 미로를 탈출하고 먹이를 탐색하는 과정을 담은 주제까지. 이건 빈말이 아니라 제 채널에서 다루고 싶을 만큼 매혹적인 주제들로 넘쳐난 책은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물론 주제마다 글이 길지 않아 읽기도 편했습니다. 어쨌든 백문이 불여일견, 과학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분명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겁니다. 숙제 끝! 지금까지 과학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